안녕? 오늘은 디스커버리 이어서 가볼게. 보스 드디어 왔어, 드디어. 흐아! 다 와! 보스 나와! 어, 뭐야. 뭔가 지나갔는데? 와, 바나나가 많잖아. 이건 다 먹어야지. 아, 호! 마지막까지 싹싹 긁어서 먹고. 숲의 전당 이거, 아, 이거 못 부수나? 기분 나쁜데. 어? 여기 능력들 있잖아. 근본 능력 소드로 가야겠다. 물론 셋 다 근본 능력이긴 하지만. 숲의 전당 제거하고. 오, 발올림이 좀 거센데? 보자. 음, 여기, 여기야? 아무도 없는데? 보스 없나? 보스 어딨어? 어딨어? 어디? 우와하! 뭐야? 나, 나, 놔, 놔! 너가 보스냐? 나, 놔! 오케이. 오이씨. 고르르 문바라니? 바로 가보자고. 허싸! 차! 호싸라싸! 오이씨. 어, 뭐야? 고르르 문바 다리 사이로 빠져나가기? 오케이. 핫스르르르 하! 자! 엉덩이 찌르기! 혼! 싸! 워터! 오싸! 자! 야! 하하! 돌아! 뭐지? 돌아! 오호이! 와! 쟤가 돈다! 야! Swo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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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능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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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능력 좀 빨아들일 기회 좀 주라고! 오! 오! 어지럽게 보인다. 하나, 둘, 셋! 하! 필살! 소드 돌려! 아, 소드 돌려가 아니라 뭐지? 어, 아무튼 소드로 쓰러뜨리기. 미션 클리어. 왜 이래 니들아! 구해줄게! 하! 하! 예! 스테이지 클리어! 이 분 이내로 쓰러뜨리기? No damage로 클리어하기? 아, 이거 공격받지 않는 건가? 하! 가자! 하하!
빠바바밤. 바이. 어, 잠깐만. 워프스타 어디로 가? 웨이들디 마을? 여기가 어디야? 하! 뭐 일단 오, 뭐야. 절컥하고 돌리면 피규어가 뿅! 수집할수록 즐거운 컬렉션. 꽃 뽑기 기재 버전 일이 설치되었습니다. 카피 능력이 더 강해진다! 웨이들디 무기점이 오픈되었습니다. 음, 어, 저건 웨이들디 무기점이잖아. 커비, 와봐! 와보라고? 오케이, 가자. 이거 뭐야? 카피 능력을 선택할 수 있는 가게 웨이들디 무기점이 오픈됐대. 능력을 선택할 수 있는 것은 물론이고 더 강해질 수 있는 비밀도 알고 있나봐. 어서 들어가 보자. 오케이, 들어가 보자고. 어, 웨이들디잖아. 여기는 카피 능력을 마음대로 골라 잡을 수 있는 웨이들디 무기점이에요. 커비씨가 발견한 카피 능력은 하나도 빠짐없이 보아놨으니 언제든 자유롭게 사용해주세요. 그리고 놀라지 마시라. 현재 능력을 한층 강하게 진화시킬 수 있게 되었다는 사실. 얼마 전 발견한 이 설계도에서 엄청난 신기술이 기록되어 있어서 카피 능력을 진화시킬 수 있게 되었답니다. 지금 바로 준비해드릴 테니 시험삼아 진화시켜보겠어요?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커터 능력이 차크람 커터로 진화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파이어 능력이 볼케이노 파이어로 진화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 그렇군. 음, 둘 중 뭐가 좋을까? Fire. Volcano Fire? 고, 카피 능력을 진화시키기 위해서는 코인스타와 레어스톤이 필요해요. 레어스톤은 월드맵에 있는 treasure road에서 발견된다니까 꼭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랄게요. 이번엔 제가 준비해줬으니 진화기로 진화시켜주세요. 음, 가보자고! 진화시켜! 진화시켜줘? 알겠습니다. 고개 끼고. 아, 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 다 됐습니다. 받아가세요. 오, 와, 엄청난 불꽃의 힘이 흐르는 것 같아.
좋아요. 대성공이에요. 파이어 능력이 볼케이노 파이어로 진화했어요. 새로운 설계가 있으면 여기에서 더 진화할 수 있으니 발견하시면 꼭 저를 찾아와 주세요. 근데 나 아직 두 개의 레어 스톤이 더 남아있는데? 차크람 커터 이것도 진화시킬 수 있어! 아, 이거 레어 스톤 어디에서 얻었는지 궁금하다고? 궁금하다면 내가 쇼츠 올려놨거든? 그거 한번 봐봐. 차크람 커터로 진화! 진화시켜줘! 알겠습니다. 다시 한번 고글 끼고. 호짜! 오! 커터를 차크람 커터? 오, 그렇군. 오, 이렇게 두 개씩 날릴 수 있네. 오, 더 강력해진 모습이야. 그러면은 다음에는 어떤 걸로 만나볼까? 이거겠지 뭐. 별의 커비 디스커버리. 아무튼 그렇다면은 진화해서 더욱 새로워진 능력으로 별의 커비 디스커버리! 다음에도 또 만나. 안녕. 잠깐만, 잠깐만, 에피리나 너 가리잖아. 그러면은 안녕.